생계를 위해 이역만리 타국에 나간 선대 홍삼 장수들이 그날 그날 홍삼 판돈에서 좀도리 쌀 모으듯 돈을 모아 애국금, 독립의연금을 내고 독립공채를 사서 독립자금 마련에 큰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눈치챈 일제 조선총독부는 천구백사십 년 이를 저지하기 위해 홍삼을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홍삼 감시를 위해 홍삼에 붙인 감시딱지 이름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정관장이었습니다. 정, 조선총독부라는 정부에서 관, 관리하고 장, 포장하는 이런 뜻입니다. 이렇듯 홍삼 팔아 독립자금 만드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아, 여기 컷. 이렇듯 선대들이 홍삼 팔아 독립자금 만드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일제가 홍삼에 붙인 감시딱지 정관장을 우리가 홍삼에 붙여 훈장처럼 자랑스럽게 차고 다니면 되겠습니까? 일제가 우리를 끝까지 지배하기 위해 <coughs> 홍삼에 붙인 부적 정관장은 우리를 축복하겠습니까? 저주하겠습니까? 에, 동학 농민운동 때 불렀던 노래 가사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일제망령 정관장아, 우리 삼에 붙지 마라. 우리 삼에 붙게 되면 고려 홍삼 왜삼 된다. 대한사람 왜놈 된다.